안녕하세요. 고운 변호사들 TV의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 분야, 그 중에서도 상속 포기에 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상속 포기는 제가 최근까지도 굉장히 상담 요청을 많이 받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은 부모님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재산보다는 채무가 훨씬 많은 상태다. 이런 경우에 상속 포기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이 정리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으로 굉장히 많은 문의를 주십니다. 물론 사정에 따라서는 가족들 사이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상속인이 되고 싶지 않을 때 상속 포기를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대부분의 경우에는 피상속인이 돌아가셨을 때 재산보다 채무가 많고 상속인들로서는 피상속인의 채무를 대신 변제할 수 없는 형편일 때 상속 포기를 고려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가족들 중 누군가 사망을 하셨을 때 상속인으로서는 피상속인이 남긴 재산과 채무가 얼마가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먼저 드실 수 있는데요. 이 상속재산을 조회하는 절차에 대해서는 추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오늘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 상속인들은 피상속인이 사망을 하시면 주민센터에 가셔서 사망신고를 하시게 됩니다. 이때 사망신고를 하시면서 상속재산 조회 신청을 같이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상속재산 조회 신청을 하시면 피상속인 명의로 되어 있는 부동산이나 예금, 대출금, 주식, 보험과 같은 재산들이 얼마가 있는지 그 결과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속인분들은 대체로 이런 재산조회 과정에서 피상속인의 채무가 재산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을 확인하시고 상속포기를 고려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 상속포기의 문제는 상속포기를 하시기 전에 제대로 잘 알아보고 하지 않으시면 상속포기를 하신 이후에 굉장히 곤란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건데요. 먼저 가장 당연하고 기본적인 부분은 상속포기의 절차를 제대로 잘 지키셔야 된다는 겁니다. 상속포기는 반드시 피상속인이 사망하신 사실을 안 날로부터 3개월 내에 가정법원에 가셔서 별도로 상속포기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요. 다른 가족분들에게 나는 상속포기하겠다, 나는 아무것도 상속받지 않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상속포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피상속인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을 내 명의로 가지고 오지 않는 것도 상속포기로서는 전혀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이 3개월이라는 시간은 굉장히 빨리 지나기 때문에 가정법원에 상속포기 신고를 하지 않으시고 3개월이 지나면 그 이후에는 단순 승인이 되어서 상속포기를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이 3개월이라는 기간을 반드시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상속포기를 하실 때 미리 알아두셔야 되는 점은 상속포기를 하셨다고 해서 피상속인의 채무가 곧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민법에서는 상속인들의 순위를 정하고 있는데요. 1순위는 자녀와 배우자, 2순위는 부모와 배우자, 3순위는 형제자매, 4순위는 사촌 이내 가족들, 이런 식으로 상속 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1순위 상속인이 없거나 모두 상속 포기를 하시게 되면 2순위 상속인들이 상속을 받고, 2순위 상속인들이 모두 상속 포기를 하면 3순위 상속인들이, 3순위가 포기하면 4순위가, 이런 식으로 상속인들이 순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결국 피상속인이 남긴 채무를 가족들 모두가 상속포기의 방법으로 물려받지 않기 위해서는 사촌 이내의 가족들이 모두 상속포기를 하셔야 된다는 그런 결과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고려하지 않으시면 상당히 뒤늦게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먼저 이 사촌 이내 가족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기 때문에 모두 상속포기를 하신다고 하셔도 일부 누락되는 상속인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느 날 법원에서 은행 대출금 채무를 갚으라는 소장을 받게 됩니다. 소장의 내용을 보면 받은 서류들을 검토를 하니까 내가 상속인이 됐으니 피상속인이 남긴 채무를 대신 변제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나는 최근에 상속을 받은 일이 없어서 상속인이 될 일이 없는데 어떤 것 때문에 이런 서류가 왔지? 라고 내용을 자세히 보게 되면 가족 중에 누군가가 사망을 하셨는데 선순위 상속인들이 모두 상속 포기를 하시는 바람에 내가 후순위 상속인으로서 소장을 받게 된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고려하지 않으시면 가족들에게 본의 아니게 폐를 끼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또 그것 때문에 가족들 사이에 곤란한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상속인의 채무를 상속인으로서 대신 변제할 형편이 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다른 가족들에게 폐를 끼치거나 다른 가족들을 번거롭게 하고 싶지는 않다 하시는 경우에는 상속포기보다는 한정승인을 고려해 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한정승인이라는 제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